첼시라고 하는 지역은 런던의 부자 동네입니다. 그 동네 중에 병원이 하나 있어요. Royal Horticultural Hospital이라고 왕립 병원인데 그 병원 앞마당에서 하는 축제입니다. 첼시 플라워쇼는 딱 4일간 열려요. 4일간. 5월 24일부터 5월 27일까지. 24, 25, 26, 27. 이때 열리는 플라워쇼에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참가를 합니다. 그리고 버는 돈이 1403억 정도예요. 그러니까 많이 버는 거예요. 어디서 버느냐? 여러 가지로 봅니다. 이제 버는데 이 왕실 축제가 100번째예요. 100회예요. 100회. 100회인데 이 정원을 좀 아는 사람은 이게 평생 로망입니다. 첼시 플라워쇼를 가서 보고 죽는 게 꿈이에요. 그러니까 첼시 플라워쇼에 5월 달에 갈 수 있다는 거는 찌질이가 아니에요. 5월 24일 날부터 27일까지 학교에 수업을 안 하고 회사 일을 하지 않고 갈 수 있는 건 시간이 일단 많은 사람이죠. 그죠? 잘린 사람은 아니에요. 돈이 많이 드니까. 왜냐하면 그 비행기 값으로 5월 달에 150만 원 왕복 비용이 듭니다. 여러분들 아무리 싸게 해도 왕복 비용이, 그 체재비도 들죠. 입장료가 얼마냐? 12만 원이에요. 하루 보는 게 그냥 들어갈 수 없습니다. 예매 그냥 할 수 없어요. 미리 RHS 회원이 돼야 돼. 전 세계 사람들이 RHS 회원이 되는 거예요. RHS가 뭐냐? 영국의 왕립원예 협회입니다. 그 협회가 운영하는 몇 개의 정원이 있어요. 식물원들이 있고 되게 유명한 식물원 중에 하나가 큐가든. 전 세계에서 1위라고 하는 거죠. 2위가 어디냐? 에딘버러라고 스코틀랜드에 있는 주도 에딘버러 식물원이 두 번째입니다. 영국이 전 세계 5위권 안에 두 개를 갖고 있어요. 그게 큐와 에딘버러입니다.